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정인태도 돈 주면 회유될 수 있다. 거짓 소문 멈춰라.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뭐 많은 사람들이 뭐 혼란과 균열을 만들려고 그렇게 하는 듯 합니다. 네, 그래서 또, 어, 뭐 저한테 아주 좀 뭔가 무게감 있는 사람이 꼭 드릴 말씀이 있다 그러면서 돌려서 얘기하는 거죠. 네, 뭐 정인태 뭐 교수님도 에, 돈 주면 뭐 회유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돈 받고 이제 회유 에, 됐다라는 식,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에, 저는 제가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에, 저에게 에, 찾아와 가지고 뭐 구백팔십억이 있는데 에, 돈이 필요하면 얘기해라 이렇게 말한 적도 있어요. 그 뭐 정체불명의 인간들이니 뭐 제가 그 말에 관심도 갖지 않죠. 에, 뿐만 아니라 에, 그동안 어, 여기저기에서 굉장히 많은 유혹이 에, 왔었습니다. 네, 또 어떤 자는 에, 굉장히 많은 어, 유산을 받았는데 그 유산을 어, 나라를 위하여 쓰고 싶은데 에, 그 정인태라는 사람을 보고 어, 그 사람한테 에, 뭔가 좀 에, 재정적 지원을 하고 싶다, 만나자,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연락이 왔어요. 제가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에, 필요 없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만남을 거절했고, 에, 그러니 그 만남을 주선한 사람이 에, 저에게 에, 두 번 찾아오고, 에, 그리고 에, 또 에, 수시로 그 연락을 한 적이 있어요. 네, 꼭 만나라고. 근데 내가 안 만났습니다. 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어떤 유혹을 하죠. 네, 유혹을 합니다. 뭐 여의도에 뭐 사무실을 내줄 테니까 명동에 어디 그 건물 주다, 에, 와라, 와서 만나자. 에, 제가 안 찾아갔고, 네, 왜냐하면은 저는 항상 에, 하늘의 그 시간, 에, 그때 에, 그것을 항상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인과의 법칙에 의거해서 어, 내가 때가 됐는가라는 것을 항상 고려하고 있어요. 에, 제가 해외 활동을 할 때도 에, 많은 사람들이 에, 뭐 삼억 원을 에, 건네줄 테니 이 일을 좀 해결해 달라, 뭐 이억 원, 뭐 오억 원, 뭐 일억 원 이런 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강하게 단호하게 물리쳐 버렸거든요.
그렇게 함으로써 제가 이 공적인 일들을 수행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당당하게 방송에 나와가지고 제가 의견들을 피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제가 언론 방송에 얼굴을 공개하고 나오지 못하겠죠. 네, 적어도 이 정도 훈련은 통과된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과거에도 어떤 분이 팔조 원이 든 통장이다 그러면서 봐라. 제가 쳐다도 안 봤습니다. 네, 그 관심도 없고. 그래서 자기를 도와주게 되면은 나중에 일이 성사가 되고 나면은 큰 보답을 해주겠다라고 하는데, 그 사람하고 제가 관계를 끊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은 나는 대의를 보고 움직이는 사람이지 물질을 보고 움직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대의를 바라보고 이것이 옳은가 그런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유튜브 방송하면서도 한 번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슈퍼챗을 쏴달라 또는 뭐 저한테 무슨 뭐 후원금을 보내달라 이런 발언을 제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발언을 들은 사람들은 그걸 저한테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자발적 구독료, 자발적 수강료, 이 계좌를 알려달라 해가지고 그걸 표기를 해놓은 그 정도 선이지, 일일이 내가 계속 뭐 가르쳐 줄 수 있는 정황이 아니니까 한 번도 제가 뭐 슈퍼, 슈퍼챗을 뭐 싸달라, 뭐 어, 슈퍼챗을 쏴가지고 행복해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네, 제가 그런 발언을 한 적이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에, 이런 모함을 하는 거죠. 모함을. 네, 모함을 하는 것인데 에, 절대로 그런 모함에 흔들릴 이유가 없다. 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에, 무수의 뿔처럼 네, 그렇게 에, 꿋꿋이 에, 앞을 보고 어, 가고, 이 시대가 굉장히 오죽하면 악인 취재기, 에, 뭐 사기공화국 이런 방송이 나올 정도로 심각한 한국 사회의 문제가 에, 큰데, 그 중에 인간의 정신적 영역을 지배해가지고 범죄를 저지르는 종교범죄 문제에 대해서 반드시 에, 누군가는 외쳐야 되고 어떤 단체는 반듯하게 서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러한 뜻을 펼쳐야 된다라는 소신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거짓 소문을 멈추고 네, 이것으로 혼란을 만든다든지 네, 이러한 부분들을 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분명하게 경고를 합니다.